저는 오늘 선거구 획정과 관련해서 순천 시민들의 의사를 무시한 선거구 획정에 대해서 강력히 규탄하는 말씀을 드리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순천 출신입니다마는 제 선거구 명칭은 전남 순천 광양 곡성 구례 갑 선거구입니다. 제 선거구는 온전히 순천 시내만 있습니다. 인구 5만 7천 명의 해롱면이 광양으로 붙는 바람에 선거구 명칭이 복잡해졌습니다. 지난 21대 총선에서부터 순천의 기형적인 선거구 게리맨더링을 바로잡겠다고 시민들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당시 민주당 당대표이자 총선 공동상임선대대책위원장도 순천에 와서 약속을 했습니다. 반드시 순천의 선거구를 정상화하겠다고 거듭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거구 획정에서 순천은 21대 선거구 획정안대로 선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순천은 전남에서 인구 1위 도시로 올라섰습니다. 순천보다 인구가 적은 다른 지방자치단체는 온전히 두 개의 선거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산술적으로 이런 선거구 획정을 순천 시민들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정치는 약속에 의해서 시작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과 정치권이 순천의 선거구를 정상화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저는 21대 국회에 들어와서 제1호 법안으로 순천 선거구 정상화 법안을 발의한 이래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 정개특위, 전원위원회, 그리고 우리 당 지도부에 대해서 수십 차례 순천의 선거구를 정상화시켜달라고 절규해 왔습니다. 최근에는 선거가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과 순천을 거의 매일 왕복을 하면서 선거구 획정에 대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다행히 이러한 노력의 결과 오늘 아침까지도 순천은 온전하게 두 개의 선거구로 분구되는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갑작스럽게 민주당, 국민의힘 양당 원내대표 합의해서 순천은 21대 선거구 안으로 선거를 치르는 것으로 합의가 종료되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주권자입니까? 국회의원입니까? 원내대표입니까? 순천 시민들이 자신들의 선거구에 대해서 획정을 해달라고 요구한 주권자의 목소리를 왜 정치권이 외면합니까? 그럴 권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은 주권 재민을 선언한 헌법의 원칙에도 어긋나는 것입니다. 특히나 제가 소속해 있는 우리 민주당은 선거구 정상화 약속을 21대 선거운동 시작하면서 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지실 겁니까? 순천 시민들께 뭐라고 설명할 것입니까? 민주당과 정치권이 주권자인 순천 시민을 외면한다면 순천 시민은 정치권과 민주당에 대해서 어떻게 나올 것인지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아직 정개특위와 법사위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순천 선거구 정상화시켜 주십시오. 헌법 원칙에도 맞는 선거구 획정입니다. 만약에 오늘 순천 시민들의 의사를 무시한 21대 선거구 안대로 획정이 이루어진다면 순천 시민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을 것입니다. 저도 국회의원에게 앞서 순천 시민으로서 그 분노를 강력하게 표출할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순천의 선거구 정상화시켜 주십시오. 약속을 지켜 주십시오.